안녕하세요. 요즘 과도한 컴퓨터와 핸드폰 등 갖가지 전자기기 사용으로 인해 눈물샘의 이상으로 눈물이 부족하여 생겨나는 안구건조증에 의해 불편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지요. 동시에 건조증에 도움을 준다는 인공눈물 사용도 점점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안구건조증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인공눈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공눈물의 종류로는 액상 상태의 점안액과 겔 타입, 그리고 연고 타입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흔히 사용되고 있는 액상 점안액은 사용이 간편하고 효과가 즉시 나타나므로 평소 건조할 때 수시로 넣을 수 있으나 약효 지속시간은 길지 않은 데 반해서 겔이나 연고 타입의 인공눈물은 지속시간이 긴 대신 점안하기에 번거롭고 점안 후 시야가 뿌옇게 보이는 느낌이 있어 대개 취침 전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번 뚜껑을 열고 사용하고 나서 비교적 오랜 기간 재사용되고 있는 인공눈물은 뚜껑을 여닫을 때마다 세균이 들어가서 번식할 수 있기 때문에 미량의 방부제가 첨가되지요. 그러므로 일반적으로 작은 플라스틱 용기에 들어있는 시판 인공눈물은 대부분 방부제가 들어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특별히 각막에 상처가 있거나 민감성 눈이라면 방부제 성분이 든 인공눈물을 하루에 4회 이하로 점안하거나 4회 이상이라도 단기간 사용하는 경우에는 방부제가 첨가돼 장기간 보관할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해도 되지만 만성적인 눈 건조증이 있거나 하루에 5회 이상 자주 점안하면 무방부제 인공눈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공눈물에 사용되는 가장 흔한 방부제는 벤잘코늄으로 독성도 강한 편이어서 하루 5회 이상 점안하는 경우에는 독성이 약한 방부제가 든 제품을 선택하거나 방부제가 없는 일회용 인공눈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렌즈 착용자가 방부제가 든 인공눈물을 점안할 경우 방부제가 눈에 침착될 수 있어 가능한 한 무방부제 인공눈물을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러나 눈이 건조하다고 인공눈물을 너무 자주 넣으면 눈물 속 단백질이 줄어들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국내 한 대학병원 연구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병원을 방문한 안구건조증 환자 24명과 정상인 24명에게 인공눈물을 넣고 눈물 속 단백질 농도를 측정했지요.
연구팀은 인공눈물을 환자군과 정상군에게 15분 간격으로 8회에 걸쳐 한 방울씩 점안한 후 5분이 지난 시점에서 눈물을 채취하여 총 단백질 농도와 단백질 중 리포칼린 농도를 측정했습니다. 눈물 속 단백질은 안구 표면 항상성을 유지하고 외부 환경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작용이 있어 단백질이 부족하면 안구건조증 증세가 더 악화될 수 있는데, 특히 그중 리포칼린은 눈물의 점성을 유지해서 눈물이 쉽게 증발하지 않게 돕는 중요한 단백질이기 때문이죠. 인공눈물 점안 횟수에 따른 눈물 속 총 단백질 농도 변화가 정상인의 경우 점안 전 3.35mg에서 4회 점안 후 2.8mg, 8회 점안 후에는 3.16mg으로 큰 차이가 없었는데 반해 건조증 환자의 경우에는 점안 전 1.53mg에서 4회 점안 후 1.17mg, 8회 점안 후에는 0.87mg으로 크게 줄어들었고, 눈물 내 리포칼린 농도 변화는 정상인의 경우 점안 전 1.15에서 4회 점안 후 0.9, 8회 점안 후 0.85로 줄었으나 건조증 환자의 경우 점안 전 0.49에서 4회 점안 후 0.38, 8회 점안 후 0.22mg으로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임상 결과를 발표하면서 연구팀은 인공 눈물을 자주 점안하면 눈물 내 총 단백질 농도가 급격히 감소되기 때문에 건조증 환자는 인공 눈물을 너무 자주 점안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안구 건조증이 심하여 건조하고 피로하며 침침해진 눈에는 인공 눈물과 함께 이들 증상을 개선해주는 비타민 A와 사유가 함유되어 있는 눈 영양제와 항산화제, 오메가3와 콜라겐 복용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일상생활 가운데서 불필요한 전자기기 사용도 줄여야겠지요. 아무쪼록 여러분 모두 건강한 눈을 가지고 평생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